일월 십일일 월요일 매일 묵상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땅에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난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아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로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로 사십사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기 임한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구약 성경의 레위기에서 하나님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설명하시면서 희년이라는 제도를 포함시키셨습니다. 이 희년은 오십 년마다 돌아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오십 년인 이유는 칠 년에 한 번씩 있는 안식년을 일곱 번 치른 후, 즉 사십구 년째 칠월 십일 속죄일을 선포하고 다음 해인 오십 년째 되는 해에 희년을 선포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해에는 누구에게 소속되어 있든지 노예로 있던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유가 선포되었습니다. 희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적인 사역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본문 앞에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나사렛의 회당에서 읽으셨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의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의 은혜의 해, 이것이 바로 희년의 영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씀하듯 피조물의 썩어짐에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른 날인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이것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 세계의 회복과 해방을 뜻하기도 하였습니다. 즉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도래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귀신 들린 사람을 온전케 하시고 갖은 병자들을 치유하심으로써 바로 이 땅에 임한 그 나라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먼저 본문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 담긴 권위에 가버나움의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귀신도 그 감탄의 대열에 참여하여서 예수님의 정체에 걸맞은 완벽해 보이는 고백을 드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고백의 탁월성이 아니라 고백의 의도입니다. 진실을 알고 고백하며 심지어 믿는 것은 그 고백에 자신을 던지는 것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에게 순종할 의도가 없다면 아무리 화려한 고백이라도 주님의 책망을 부르는 거북하고 불쾌한 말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삼십팔 절부터는 예수님께서 열병을 앓던 가버나움에 있던 시몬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시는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시몬의 장모를 고치신 뒤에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몰려온 병자들을 또한 고치십니다. 귀신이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만 꾸짖어 쫓으셨습니다. 누군가의 소중한 아들을 괴롭게 하는 자가 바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예수님께서는 결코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기억해야 합니다. 자유와 해방과 생명의 나라인 하나님의 나라는 압제와 억압과 불의와 한시도 공존할 수 없습니다. 타인의 쉼을 빼앗아 안식을 아무리 거룩한 종교적인 언어로 치장한들 주님은 속지 않으실 것입니다. 귀신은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고 말씀의 권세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분의 나라가 서고 그분의 백성이 재창조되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런 주 예수와 상관없이 자기만의 영역을 갖기를 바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정체와 그 능력을 알고 공개적으로 고백할 수 있다고 하여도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니라 귀신의 노예일 뿐입니다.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내 안에 말씀과 상관 있는 삶의 영역들이 과연 늘어가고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밤새도록 많은 병자를 치유하신 후에 예수님이 찾으신 곳은 한적한 곳이었습니다. 이후 더 머물러 달라는 무리들의 요구를 거절하시고 다른 동네에 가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한적한 곳으로의 물러남과 고독 그리고 묵상이 그분으로 하여금 무리의 바람보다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더욱 충성하도록 이끌어 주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누구의 요청에 따라가고 머무는 것을 결정하고 있는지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목소리인지 아니면 주님의 음성인지 그것을 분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적용과 묵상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희년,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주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일하셨습니다. 나는 과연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일하고 있습니까? 둘째로, 귀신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권세도 알았지만 주님과 상관없이 살기만을 원하였습니다. 입으로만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바른 신앙이 무엇인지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참 자유와 소망을 주시는 좋으신 주님, 오늘도 우리가 세상의 목소리가 아닌 세상의 욕망과 세상의 허황된 것들이 아닌 주님의 말씀에 기울이고 오직 주님만을 따르며 주의 말씀만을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주일 동안 이어지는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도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쓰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